운반선이 항구에 입항한 시각 오전 열 시.
꽃게잡이 선원들의 노고와 결실, 꽃게들이 속속 항구에 도착하는데 바로 또 이동이다. 이번엔 또 어디로 가져갈는지. 행선지도 모르고 꽃게들이 차곡차곡 이동선에 자리를 잡는데 그 양이 만만찮아 보인다. 옮기려면 선원들이 힘께나 써야 할 판. 가만히 들여다보니 꽃게들의 육지 이동은 지게차목, 바구니당 약 사십 킬로그램 정도라니 인력으로 나르긴 버거운 일. 지게차 한 대가 왔다 갔다 분주하다. 진정한 일당백으로 인정한다.
남해 서망항 꽃게잡이 엑스파일. 꽃게의 바다공수는 운반선이, 육지공수는 지게차가 전담 마크.
삼십 척의 배에서 육지를 밟은 꽃게들. 최종 집결지 어디인지 궁금하다. 지게차를 따라가보자. 이미 도착해서 자리 잡은 꽃게들, 결박당한 채 줄선 모습이 참으로 애처롭게 느껴지는데 생사 여부 그 누구도 모른단다. 얘들아, 살았냐 죽었냐? 우수수 떨어져 나오는 꽃게들, 이럴 수가. 자유의 몸이 됐나 싶은지 스스로도 힘을 주체할 수 없는 모양. 펄떡이는 힘이 놀랄 노자다. 자유도 잠시 곧바로 준비해둔 바구니로 갈아타야 한다는데 이를 결정하는 건 어머니들의 손길, 쏜살 같은 분류 능력이 필요할 때란다. 서망항 사람들에겐 일상, 관광객들에겐 요상, 눈요기 제대로 된단다. 분류의 여신들 옆으로 노란 바구니들 호위 중인데 꽃게들이 어머니의 결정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모습 포착, 그 이유 있겠다.
암대, 어, 암중,
아, 암, 암놈 중간 거.
어, 중간 거, 그 다음에 수컷 대자, 중자. 아, 그렇게 나눠.
저쪽에 수컷 대자.
어, 이거 수, 수대, 수중. 어, 그렇게 나눠. 요건 다리 다 떨어진 거.
어머니 오른편에 떡하니 자리 잡은 요놈들이 봄철 꽃게 중 최고로 쳐준다는 암게 되시겠다. 새로운 꽃게들 영입하자마자 어머니들 진가 발휘된다. 섬광이 이보다 빠르리야. 분류하는 손의 속도가 어찌나 잽싼지 분류대에 신입 꽃게 풀어지는 시간보다 한 템포 앞선다. 가만히 보니 이건 분류가 아니라 그냥 집어던지는 수준이야.